안녕하세요. 최윤정 교수입니다. 윈도우즈 보안과 운영실습 어셈블리어에 관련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디버깅을 많이 하게 될 예정인데요. 이제 디버깅을 하거나 또는 이제 윈도우의 다양한 그런 어, 보안에 관련된 문제점들 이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어, 바이너리를 분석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주로 사용하는 게 이제 디버깅 과정이었는데요. 이 디버깅 과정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예, 언어 체계는 저희가 아는 C나 씨 플러스 플러스이 아니라 이제 어셈블리 언어 형태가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셈블리어에 대해서 한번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프로그램이 실행된다는 것 자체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한번 볼 거고요. 그 다음에 그 과정에서 어, 필요한 그 역할을 한 어셈블리 언어는 왜 생겨났고, 그 다음에 어떠한 방식으로 이제 동작이 되는지, 그리고 이제 주요한 어셈블리 명령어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어, 저희가 작성한 그 예제에 대한 코드 분석 실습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이 실행된다는 건 뭐죠? 네, 그렇죠. 우리가 이제 뭐 그 윈도우즈 환경에서는 더블 클릭으로 실행을 할 거고요. 이제 씨엠디 환경에서는 우리가 원하는 명령어를 집어넣으면 네, 해당 명령어가 수행이 되면서 결과가 이제 화면에 나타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잘은 모르지만 우리가 요청한 sum이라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네, sum은 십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는 이다라는 결과가 이제 출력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거죠. 실제 컴퓨터상에서는 이게 어떻게 돌아가느냐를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컴퓨터 상에는 뭔가 우리가 배워보기로는 뭐 메모리에 올라가서 실행이 된다. 이 정도는 알고 있을 텐데요. 그러면 이걸 진짜 어, 실행 가능한 형태의 파일 모양으로 보면 어떻게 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할 텐데요. 이제 그 표본은 이제 쉽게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그 이거를 이제 보통 이진 파일, 바이너리 파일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걸 이제 이제 뒤집어 보는 방법을 쓰는 겁니다. 자, 이제 제가 간단한 프로그램으로 이 어, 해당하는 sum 프로그램을 네, 이진 파일을 그 직접 한번 열어봤어요. 네, 그럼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실수로 간혹 이제 그런 경험들이 있을 텐데, 뭐 아래 한글에서 워드 문서를 연다든지 아니면 메모장에서 뭐 한글 문서를 열어보면 이제 막 이상한 글자들, 뭐, 뭐 캐캐캐 캬캬캬 이런 거 나오는 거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이제 그런 형태입니다. 실제 나오는 형태는 이제 요런 형태죠. 이게 뭐냐면 실제 바이너리, 그러니까 컴퓨터는 이진수만 기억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진수 체계로 뭔가 해석을 하면 이제 다음과 같이 그 굉장히 난해한 문자나 코드나 뭐 점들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보면 아무 의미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부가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이 뭐죠? 예, 컴퓨터가 이진수로 인식을 하니까 이진수로 읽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진수로 읽으면 너무 이게 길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십육 진수로 대부분 이걸 읽습니다. 그래서 십육 진수 기준에 이제 삼십이 비트, 이제 두 바이트 기준, 두, 두 더블 워드 기준에 이제 삼십이 비트 체계에서 이제 만약에 아, 요 파일을 연다. 그러면 이제 다음과 같이 열립니다. 그래서 이제 쉽게 말씀을 드리면 여기 있는 한 칸 한 칸을 다 이제 그 십육 진수로 받아서 이제 적는 방법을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건 더 모르겠죠? 이게 뭔지는. 네. 그런데 어, 중요한 건 뭐냐면 오른쪽 그림에서 오른쪽 진짜 로우 데이터로 봤을 때는 거의 뭐 이렇게 뭐 뭔가 알 수 없는 형태의 뭐 이런 특 스페셜 캐릭터라고 그러죠. 뭐 달러라든지 뭐 별표라든지 뭐 역슬래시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실제 코드로 보면 어, 조금 더 의미 있어 보이는 듯한 데이터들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걸 보면 결국은 이제 실제 프로그램에서는 얘가 영일영일로 실행이 되겠지만 아, 실제 메모리상에는 이 값이 올라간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걸 이렇게 의미 있는 십육 진수로 이렇게 뽑아내면 이제 다음과 같은 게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마 이렇게 어, 칸 줄바꿈을 해서 나오진 않겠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쭉 이어진 형태로 나오겠지만 어, 이거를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잘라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어쩔 때는 뭐 한 개로 자르고 어쩔 땐 두 개로 자르고 어쩔 때는 뭐 네 개로 자르고 아니면 어쩔 때는 한 줄 전체를 자르고 이렇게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나름의 규칙을 가지고 이 코드 체계를 쭉 잘라놓고 나면 어, 결국은 이제 이런 형태의 뭔가 라인이 생성이 되고요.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매칭을 시켜야겠죠. 단순히 뭐 이런 스페셜 캐릭터나 우리가 아스키 기준으로 다 매칭을 시키면 이해할 수가 없어요. 어, 결국은 이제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형태의 가장 로우 레벨 단의 언어가 이제 기계어, 어셈블리어로 알고 있죠. 요 코드 체계를 다 어셈블리어에 매핑시키는 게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매핑이 되면 이제 요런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실제 오십오라는 뭐 코드 값은 어 뭐 push 이비피라는 명령어랑 똑같고요. 그 다음에 팔 비 이씨라는 명령어는 무브라는 명령어와 똑같다. 그 다음에 뭐 팔십일 이씨, 그 다음에 디 팔, 그 다음에 빵빵빵빵빵빵은 뭐 서브 명령어랑 똑같다라는 거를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 결국 프로그램이 실행이 된다는 건 우리가 봤을 때는 뭔가 그 가시적인 결과뿐만이 아니라 메모리상의 어떤 값이 올라가는 거고 그 값에서 뭔가 계산을 하기 위한 명령어들을 계속 날리겠죠. 네, 그 명령어들이 기계어인 거고 명령어를 날리면서 명령어에 필요한 뭐 변수라든지 저장하는 데이터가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정상적으로 올라가는 형태를 의미합니다. 결국은 어, 시스템 입장에서 봤을 때 프로그램을 실행한다는 것 자체는 아, 쉽게 말하면 어셈블리 코드를 이제 실행시키는 거랑 같습니다. 자, 그럼 어셈블리 언어랑 뭔지 한번 잠깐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어셈블리 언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컴퓨터 하드웨어가 인식할 수 있는 형태. 여기서 하드웨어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뭐라고 배웠죠, 우리가? 네, 씨피유와 네, 그 다음에 네, 메모리.
여기서 이제 메모리는 이제 램을 의미하는 거였죠. 네, 요 램, 메모리 상에 어떻게 이제 연동해서 계산이 되냐라는 거를 할 수 있는 기계어를, 네, 원래 기계어도 말 그대로 공일공이 이런 코드 체계겠죠. 근데 그거를 가장 낮은 수준에서 매핑한 언어가 바로 어셈블리 언어입니다. 그래서 실제 기계에서 예를 들어서 뭐 씨피유에 뭐 몇, 몇 clock을 동작을 시켜라, 또는 메모리에 있는 어떤 주소를 가져와라 라고 하는 것들을 가장 낮은 수준에서 어, 정의한 언어를 바로 어셈블리 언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을 하면 씨피유, 우리가 아까 말했던 하드웨어적으로 봤을 때 씨피유, 그 다음에 메모리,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이제 소위 말해서 씨피유의 변수 개념을 갖는다는 거였죠. 네, 레지스터까지 포함한 이 세 개 사이에서 데이터를 조작하고 씨피유의 clock을 발생을 시켜서 뭔가 연산을 수행하기 위한 거가 가능한 형태가 바로 어셈블리 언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친구들 생각했을 때, 어, 어셈블리어로 바로 프로그래밍을 하면 좋지 않을까요? 네, 좋기는 한데요. 어, 저희가 이제 이따가 어셈블리 명령어를 보면 알겠지만, 어, 우리가 보통 프로그램을 짠다고 그러면 뭔가 logical한 걸 짜잖아요. 뭔가 조건이 있고 분기가 있고 그거에서 이, 이럴 때는 이런 메시지를 뿌려주고 해야 되는데, 그런 걸 다 어셈블리로 세팅하려면 너무 코드가 길어지고 그 다음에 정의해야 될 게 너무 많고, 기본적으로 어셈블리를 이용하면 메모리를 다이렉트로 접근할 수가 있어요. 레지스터를 통해서. 자, 그렇게 되면 말 그대로 시스템의 불안 또는 시스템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어셈블리 언어로 직접 코딩하는 케이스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코딩을 했다고 해도 이게 배포하거나 사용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 식의 이제 필요 때문에 이제 나온 언어이기도 한 거죠. 그래서 말 그대로 진짜 씨피유와 레지스터 메모리를 다이렉트로 액세스하면서 어, 조정할 수 있는 아주 큰 어, 로우 레벨 형태의 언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그러기 때문에 로우 레벨이기 때문에 또 하나 이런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프로그래밍 어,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도 이게 아이오에스냐 리눅스냐 윈도우냐에 따라서 달라지잖아요. 그것처럼 씨피유를 직접적으로 액세스하기 때문에 씨피유가 지원하는 함수만 쓸 수가 있어요. 뭐 그런 경우는 있지 않겠지만 예를 들어서 뭐 저기 인, 어, 어떤 A라는 회사에서, 인텔 회사에서 만든 대, 대부분의 씨피유를 쓸 테니까요. 인텔 회사에서 씨피유를 만드는데 우리 씨피유에서는 덧셈 기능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럼 덧셈 기능을 쓸 수가 없어요. 네, 그러진 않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특정 해당 씨피유에 맞는 함수로 다 구현을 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을 보통 C 언어나 씨 플러스 플러스를 할 때는 어떻게 해요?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코딩을 하죠. 예. 알아서 예, 로우 레벨 단에서 어셈블리어에 매핑을 시켜서 바꿔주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씨피유에서 지원하는 어, 함수만 쓴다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표기법이 좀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근데 뭐 자세한 내용은 이제 건너뛰지만 보통 인텔, 여러분들 아는 인텔 기반의 표기법하고 에이티앤티 기반의 표기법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보통 대부분의 경우는 인텔 기반 표기법을 사용합니다. 이게 조금 더 가독성이 좋고 많이 어, 나와 있는 내용들이 있어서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만약에 인텔 기반의 어, 표기법이 뭐가 있는지 궁금하다 그럼 해당 주소로 접속을 하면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결국은 이제 어셈블리 코드를 만약에 내가 어셈블리 코드를 가지고 어, exe 파일, 그러니까 실행 파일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얘도 역시 어, 간단한 컴파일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이제 쉽게 말을 하면 어, 제가 C 언어 타이핑하는 거랑 동일하게 어셈블리 코드를 만들 거예요. 네, 그럼 걔를 컴파일 과정을 거치면 오브젝트 파일이 되고 그 다음에 실제 어, 바이, 이제 linking을 하게 되면 이제 이엑스이로 출력이 되는 거는 이제 비슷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기계어 바이너리 코드를 보통 어, 저희가 이제 중간 코드라는 말을 씁니다. 중간 코드라는 말을 쓰고 그 다음에 실제 이제 실행되는 파일이 이제 실행 파일 바이너리로 이제 인식이 되는 겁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인텔 기반의 이 그런 명령어나 이런 걸 알고 싶다 그러면 이제 해당 사이트에 접속을 하면 이제 다양한 어, 명령어들이 나옵니다. 이제 저희 잘은 보이진 않지만 얼핏 보면 add라는 명령어도 보이죠? 네, add라는 명령어가 보이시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add 명령어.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는 아, 이게 add 명령어를 쓸 수가 있구나라는 거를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셈블리는 이런 그런 여러 가지 히스토리나 이런 걸 갖고 있다라는 걸 알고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셈블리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어셈블리는 어떤 기본 그 로직을 갖고 있는지를 알아야겠죠. 우리가 뭐 C 언어나 씨 플러스 플러스를 배울 때도 뭐 문법이 어떻고 체계가 어떤 걸 배우는 거랑 같습니다. 자, 비교적 어셈블리어는 어, 구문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명령어, 명령어에 해당하는 opcode, 오피코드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네, 오피, opcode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건 이게 인자입니다. 인자. 네, operand를 이제 적습니다. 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기억나는 코드 뭐 하나 해보면 뭐 무브라는 명령어가 있었죠. 무브 뭐 무슨 뭐 어, EAX 레지스터에다가 뭐 뭐 구를 넣어라 뭐 이런 식으로 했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 앞에 들어가는 부분이 뭘까요? 예, 명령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뒤에 나오는 거 레지스트 레지스터나 또는 값에 대한 정보 또는 주소값도 나와요. 예, 그런 걸 이제 인자라 operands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표기 방식에 보면 보통 레지스터는 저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뭐 이에이엑스나 이비피나 이런 거 있죠. 그래서 어, 레지스터 종류 해당하는 그 페이지는 조금 출력을 해놓고 이제 계속 레퍼런스 해놓고 보시면 좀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이제 어, 인터넷에 검색을 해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어, 레지스터 이름을 보면 이제 익숙해지면 이제 레퍼런스가 필요 없겠지만 아직은 익숙하지 않으니까. 우리 EAX 레지스터가 뭐였죠? 네, 누산기라고 그래서 대부분의 산술 연산, 그 다음에 값을 저장하는데 많이 쓴다 뭐 이렇게 배웠죠. 뭐 이비피는 뭐였죠? 예, 스택의 기본 주소를 저장하는 게 이제 이비피였죠. 이에스피도 기억나세요? 예, 스택의 가장 위를 가리키는 스택 포인터였고요. 예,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어, 그런 걸 계속 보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 그 어, 어셈블리어, 이제 우리는 지금 저희가 삼십이 비트 기반으로 작업을 하지만 이제 거의 다 삼십이 비트 이상을 아마 보시게 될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숫자가 십 진수는 아니다. <laughs> 네. 당연하겠죠? 네, 십육 진수로 모든 걸 표현합니다. 그래서 어셈블리 코드에 나오는 숫자는 그냥 아, 이건 십육 진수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계산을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아마 첫째 자리, 일의 자리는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십 이렇게 나왔으면 뭐 이거 십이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아, 이거 십육이구나 이렇게 이제 인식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금 특이한 케이스가 나오는데요. 그게 뭐냐면, 어, 그냥 우리가 요렇게 쓰는 방식이 있고 아마 예제 중에서 이렇게 괄호가 들어가 있는 걸 한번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이제 요런 케이스죠. 어떤 경우는 그냥 이렇게 레지스터 이름을 바로 쓰지만 어떤 경우는 이제 대괄호가 묶여 있는 경우가 나올 수가 있어요. 이게 뭐냐? 주소값을 의미하는 겁니다. 주소값. 그래서 이제 실제 이거는 해당 레지스터 안에 들어가 있는 값이 아니라, 레지스터 안에 저장된 게 아니라 레지스터가 가리키고 있는 주소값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주로 많이 나오는 게 이비피가 붙어 있는 게 많이 나옵니다. 이비피. 네. 왜 그러냐면 이비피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택의 기본을 가리키고 있는 거라고 그랬죠. 네. 쉽게 말하면 이제 스택을 이제 뒤집어 놨다고 보, 보면은 이게 이제 이비피가 되는 거고 맨 위에 이제 내용이 쭉쭉쭉 쌓여서 위에 올라가는 게 이제 이에스피가 될 거라는 거죠. 예. 그러면 이비피보다 예를 들어서 팔 번 올라간 팔 번째만큼 올라간 데 있는 데이터를 예, 찾아라. 뭐 이런 식의 가리켜라. 아, 라는 겁니다. 이 가리키고 있는 네, 주소값. 여기가 무슨 뭐 공공공공 뭐뭐뭐 있겠죠? 해당 주소값을 예, 집어넣어라. 이제 이런 식으로 예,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operand 방식은 우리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뒤에 있는 걸 앞에다가 할당하는 방식을 씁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있는 부분이 이제 destination이 되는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소스가 되는 겁니다. 이제 쉽게 말씀을 드리면 여기 위에 예제 기준으로 어, 무브 명령어를 수행하면 여기 있는 게 이제 여기로 들어가는 형태로 예, 여기 있는 데이터가 이쪽으로 가는 형태로 이제 구성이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제 또 하나 저희가 어느 정도 이제 코드를 볼 줄 아니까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게 메모리에 뭔가 할당을 하는 거는 무슨 의미냐. 뭐 쉽게 말을 하면 이제 스택에 저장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스택에 저장할 때는 저희가 푸시나 팝이라는 명령어를 주로 사용을 했었죠. 그래서 어 실제 푸시라는 명령어를 진행을 하면 이제 뭔가 스택에 뭔가가 저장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기 중간중간에 디더블유라는 단어가 나와요. 네, 이거의 의미는 뭐냐면 더블 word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일 word가 일 word가 네, 십육 비트, 네, 이 바이트를 의미합니다. 이 바이트가 팔 비트죠. 네. 일 바이트가 보통 팔 비트니까요. 네, 그래서 어, 저희는 이제 삼십이 비트 시스템을 쓰니까 대부분이 이제 더블 word로 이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D word라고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word는 약간 상대적인 주소기도 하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십육 비트 운영체제도 윈도우 시스템이나 대부분의 오에스가 쓸 수 있기 때문에 word는 그냥 십육 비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더블 word면 삼십이 비트가 되는 거고 육십사 비트가 되면 네, Q, Q word가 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간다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함수를 호출하면 어떻게 되냐? 함수를 호출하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함수 호출할 때 과정을 잠깐 살펴보면요. 어, 저희가 뭔가 call 명령어를 이용해서 이제 서브루틴을 호출을 하겠죠? 네, 해당 서브루틴으로 이제 가게 되면, 해당 서브루틴으로 가게 되면, 기본적으로 가는 순간, 네, 다시 돌아가야 되는 주소 있죠. 얘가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지점이다. 그럼 그 다, 다음 지점이겠죠. 그 다음 지점에 대한 주소가 스택에 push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push 명령어를 만나면 push EBP 하면 뭐예요? 예, 현재 지금 내가 가리키고 있는 어, 기본적인 그 어, 스택에 대한 베이스 포인터를 저장을 해놔야 돼요. 왜냐면 내가 이제 서브루틴으로 갔으니까 기존 함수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기존의 BUP, 어, EBP 값을 이제 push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명령어가 뭐냐면 move EBP ESP 나오는데 이게 뭐죠? 이에스피가 이렇게 바뀌는 거라고 그랬죠. 이제 현재 새롭게 설정돼야 되는 네, ESP 값을 네, ESP 값을 이제 이비피로 이제 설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함수부터 사용할 이비피가 새로 세팅이 되는 거겠죠. 네. 그러면서 이제 이비피가 다시 위에 이제 계속 적재되는 형태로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되는 과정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자, 그러면 우리가 명령어를 조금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어셈블리 명령어 중에 이제 가장 기본적인 명령어가 이제 데이터 이동에 관련된 명령어입니다. 아, 데이터 이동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제 뭐 값을 직접 옮기는 방법이 있겠죠? 옮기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레지스터에 있는 값을 레지스터로 옮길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값을 직접 메모리에 예, 넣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레지스터에서 메모리 또는 그 반대로 옮기는 것도 되고요. 메모리에서 메모리로 옮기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어, 그래서 이제 데이터 이동형에서 활용한 명령어는 네, move입니다. move. 보통 이제 값을 넣어주는 명령어라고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예제를 통해서 잠깐 보면 여기 보시는 거와 같이 예를 들어서 move EBP, 이에스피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네, EBP 있는 값으로 이에스피를 이제 넣는 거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대입하는 우리 equal과 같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밑에도 마찬가지죠. 이비피보다 이비피보다 여덟 번째 위에 있는 여덟 번째 위에 있는 주소값에 해당하는 어, 그 해당 주소값을 이디엑스에 집어넣어라. 예. 그리고 이비피보다 C만큼 위에 있는 거, 그러니까 C면 어떻게 되는 거죠? 어, 구, 십, 십일, 십, 십이죠. 예, 십이에 해당하는 값을 예, 넣어줘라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삼십이 비트 주소 체계, 삼십이 비트 데이터를 저장하고, 그다음에 일반적으로 이제 integer를 저장을 하려면 보통 이제 네 개의 주소 체계가 필요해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통 사의 배수로 계속 증가하고 줄어드는 현상들이 벌어남, 벌어집니다. 그래서 그 해당하는 내용들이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세팅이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밑에 예제를 보면 조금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move EAX EB EBX 그러면 EBX 레지스터 값을 이에이엑스로 복, 복사를 해라. 네. 뭐 대입이나 복사나 이제 같은 의미니까요. 복사를 해라. 그 다음에 move EBP ESP, 이거 저희 굉장히 많이 나왔던 문구 중에 하나죠. 뭐냐면 ESP 값을 네, 이비피에 집어넣어라 라는 겁니다. 네. 근데 이제 어떤 경우는 뭐냐면 옆에 이제 숫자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예, 숫자가 나오면 이에이엑스에 이에이엑스에 사십이. 이거 이 사십이는 뭐예요? 숫자 사십이가 아니라 십육 진수 사십이에요. 십육 진수 사십이를 복사해라 라고 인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EAX, 어, 그 다음 예제를 보면 move EAX 그 다음에 괄호 열고 사공삼칠 C, C 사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 있으면 뭐냐면 메모리 주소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어, 값 사 바이트 값을 사 바이트 값을 EAX 레지스터에 복사해라라는 겁니다. 그렇죠? 네. 여기는 어떤 내용인지는 모르겠지만, 네. 대부분은 아까 이제 위에 예제에서 봤던 것처럼 EBP 스택 포인터를 가리키고 있는 네, 레지스터 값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네, 그래서 보실 수가 있죠. 요 밑에 예제도 한번 볼게요. move EAX 대괄호 열고 EBX 하면 EBX 레지스터가 명시한 메모리 주소에 네, 사 바이트 값을 EAX 레지스터로 복사해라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산식으로 넣는 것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EBX 값 더하기 ESI 값 더하기 곱하기 사를 하면 뭔가 값이 나오겠죠? 네, 그 한 값에 대한 연산 결과가 명시한 메모리 주소. 왜냐면 대괄호니까요. 메모리 주소의 값을 값을 사 바이트에 해당하는 값을 EAX 레지스터에 복사해라 라고 이제 명령어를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셈블리 명령어 데이터 이동에 관련된 명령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엘이에이라는 명령어가 있는데요. 이 명령어는 어, move랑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Load Effective Address의 약자 명령어고요. move와 동일하게 하는데 얘는 값을 복사하는 게 아니라 주소값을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리면 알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EAX 하시고 그 다음에 어, EAX 하고 대괄호 열고 EBP 플러스 팔을 했다. 그러면 어떻게 인식이 되냐면 이비피 팔에 저장된 주소 값을 저장된 주소를 네, 이에이엑스에 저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만약에 동일한 형태의 move 명령어를 한번 살펴볼게요. move EAX EBP 플러스 팔. 그러면 이건 뭐냐면 EBP 플러스 팔 주소에 저장된 값을 이에이엑스에 복사해라는 겁니다. 얘는 값이고요. 네, 얘는 주소죠. 네, 요게 이제 다르다라는 걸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택 명령어에 관련된 그 이동 명령어가 있겠죠. 이제 push와 pop이 있는데요. 아, push는 내 스택의 값을 저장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push는 그냥 이비피라고 하면 그냥 공용의 스택의 공간에다 그냥 값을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어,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 push를 push라는 명령어가 수행이 되면 그 순간 스택이 커져요. 스택이 커지고 그 다음에 스택이 이제 사이즈가 커지면 네, ESP 값은 어떻게 될까요? 예, 스택이 예, 이제 데이터가 위로 채워지는 형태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ESP 값은 사 바이트가 감소가 되는 겁니다. 이제 쉽게 말을 하면 스택이 이제 집어넣는 거니까 그림을 제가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비피를 이제 위에 한번 그려볼게요. 이비피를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뭔가 값이 이비피를 기준으로 뭐가 채워지고 채워지고 채워진다. 그러겠죠? 원래 스택은. 그렇게 되면 여기에 이제 처음에는 이비피랑 이에스피가 값이 같았을 거예요. 그렇죠? 맨 처음에는 같다가 점점 내용이 채워질 때마다 어떻게 돼요? 이에스피는 가리키는 값이 적고 점점 예, 밑으로 내려가게 되는 거죠. 네, 이게 이제 높은 주소고 위에가 그다음에 아래가 낮은 주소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게 되면 스택의 사이즈는 커지지만, 그렇죠? 스택의 사이즈 커지는 거는 여기서부터 이제 커지는 거죠. 스택이 점점 커지지만 이에스피는 점점 예, 아래를 가리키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스택 저장하는 명령어 push pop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스택에 저장하고 그다음에 스택 끝에 저장된 값을 리턴해 준다. 이거는 이제 동일하지만 그러는 순간에 스택은 증가하고 그 다음에 ESP 값은 감소한다는 거. 아, 팝 명령어를 수행하면 어떻게 돼요? 예, 스택은 당연히 감소하고 예, 그 다음에 이에스피는 증가한다 라는 게 차이로 있다는 걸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clears throat> 어, push EBP 하면 스택에 EBP 값을 그냥 집어넣는 거예요. 예, 그러면 당연히 EBP 값이 들어가니까 스택은 커지고 ESP 값은 예, 감소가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push O 그러면 스택에 O를 그냥 넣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럼 스택도 당연히 커지고 그 다음에 그 순간 스택 포인터의 값은 또 감소가 되는 거겠죠. 네. 그 다음에 그 팝은 끝에 있는 값을 가지고 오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pop EBP 그러면 그냥 이거는 맨 스택 위에 들어간 거, 그러니까 결국은 뭐죠? 맨 나중에 들어간 게 올라오겠죠. 예, 맨 나중에 들어간 게 올라오게 되는 형태가 벌어지겠죠. 어, 뭐 push EBP 했으니까 뭐 pop EBP 하면 네, 당연히 이제 스택 끝에 저장된 값을 리턴을 하면서 걔를 어디에 저장해요? 네, 이비피에 저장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다음에 pop ECX 그러면 스택 끝에 값을 이번에는 이씨엑스에다가 이제 자, 저장을 하는 겁니다. 당연히 이렇게 되면 스택은 감소되겠죠, 크기가. 왜냐면 어, 데이터가 빠져나갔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에스피는 점점 올라가겠죠. 이런 식 반대 방향으로. 예, 반대 방향 올라가니까 예, 증가하는 형태를 갖게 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저희가 이제 그 사용했던 예제에서 나왔던 걸 보면 어, 이게 push 이비피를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그러고 나서 꼭 뒤에 가면 네, 팝을 합니다. 예, 이게 지금 어, 저희가 봐도 sum 함수죠. sum, 덧셈 두 개의 파라메타를 더하는 그런 함수로 기억이 나는데요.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새로운 sum이라는 서브루틴이 생기면 네, 생기면 새로운 EBP 값을, 그러니까 리턴해야 되는 리턴 값을 저장을 할 거고요. 당연히. 네, 그 다음에 그 위에 기존에 썼던 EBP 값을 저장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나의 이게 기존 함수겠죠. 그 다음에 이게 sum 함수에 대한 정보겠죠. 예, sum 함수에 대한 EBP, 그 다음에 이에스피를 새로 설정하는 과정을 이제 거치게 되는 겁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어, 데이터 이동이 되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push EBP, pop 이비피를 할 수 있고요. 근데 push 이비피를 하는 순간에 push 이비피를 하는 순간에 좀 기억하실 게 뭐냐면 스택에 제일 먼저 뭐가 저장이 된다고 그랬어요. 리턴 값이 저장이 된다. 리턴 값이. 네, 근데 이 리턴 값이 실제 어떤 형태로 저장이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잠시만요. 자, push 이비피를 하는 순간, 수, 이전에, 이전에는 이제 서브루틴으로 들어온 거고요. 이제 서브루틴으로 들어오기 직전에는 뭐가 저장이 되냐, 스택에? 네. 해당 함수가 들어가야 되는 return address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리턴이라고 여기 표시가 돼요. 예, 디버깅 창에, 디버깅 창에 표시가 되는데요. 어, 이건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어, 이제 요 서브루틴 함수로 저희가 들어가잖아요. 들어가기 직전에 돌아가야 되는 지점, 예, 그거에 대한 정보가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한번 그 프로그램 실행 실습하시면서 한번 자세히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로 돌아가는 정보가 들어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그래서 결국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리턴 들어가고, 그 다음에 기존의 EBP 정보 들어가고, 네, 새로운 sum 함수에 아, 이비피를 이제 생성을 하는 거죠. 이비피랑 이에스피를 생성을 하는데, 네. 그리고 나면 어떻게 돼요? 결국은 나중에 돌아가게 되면, 네, 최종적으로 돌아갈 지점에 대한 정보가 여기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어, 내가 이제 스택 구조기 때문에 당연히 어, 바로 직전에 해당했던 거 요거 팝되고 요거 팝되고 요거 팝되는 형태로 이제 수행이 된다는 걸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어셈블리 명령어의 저, 저, 저희가 이제 기본적인 개념, 프로그램 실행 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어셈블리 대표적인 명령어인 데이터 이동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우리 그럼 잠깐 쉬었다가 예, 다음에 이제 명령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